어, 오늘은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일으키면서 싸우는 장면이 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글로 읽어서 그런데요. 하면 화면을 보면 어떨까요? 어, 그 이만 오천 명 정도가 죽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뭐 한 열 명 죽어도 <laughs> 이십 명 죽어도 어, 정말 이건 굉장한 그, 어, 이슈가 될 만한 그런 인데, 어, 전쟁에서 이만 오천 명이 죽었습니다. 에, 삼십오 절을 보세요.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앗던, 빼, 빼는 자였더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작전을 썼죠. 처음에 어떡합니까? 쳐들어가서 삼십 명 정도가 이렇게 죽게 되고 도망가는 척하면서 이미 매복한 것을 모르고 베냐민 사람들이 성에서 다 빠져나왔는데 그 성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공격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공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위해서 나왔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자기네들 성에 불이 타면서, 어, 화가 재앙이 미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사십이 절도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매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전멸하여. 예. 자, 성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갔는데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성 안에 뭔가 재앙이 또 미쳤구나, 이스라엘 군사들이 미쳤구나 하면서 몸을 돌려서 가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베냐민 사람들을 치게 됩니다. 사십사 절을 한번 봅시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시작. 베냐민 중에서 엎드린 자가 만 팔천 명이더라. 근데 다 용서합니다. 사십오 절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죽듯 하고 또 급히 그들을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 다 용서했더라. 예, 여기 보십시오. 오천 명을 이삭 죽듯 죽고요. 또 이천 명을 죽이고 만 팔천 명 죽이고 얼마나 잔인했겠습니까? 얼마나 피비린나는 전쟁이 있겠어요. 그런데 사십팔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자, 보십시오. 베냐민 온 성읍, 가축, 만나는 사람, 그리고 여러 성들을 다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냐민 사람들을 향해서 무자비한 공격을 퍼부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랑으로 하나 되어 있지 못하면 이 이스라엘 공동체처럼 가나안 사람들을 위해서 싸워야 되는데 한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서로를 향해서 신뢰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원한과 보복과 원수 관계로 철저하게 뭉쳐서 이들이 서로 싸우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의 공동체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황폐하게 되면 이렇게 잔인해지고 폭력적으로 되고 서로를 미워하고 싸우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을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에 보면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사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 사십칠 절까지 사십사 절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 보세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하는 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초대교회의 성령의 불을 받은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이게, 이게 교회의 모습이에요. 서로 물건을, 서로 재산을 다 팔아서 서로를 돕고요. 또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사랑하고 기쁨으로 떡을 떼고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사랑의 공동체로 다 하나 되어 있는 모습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사 장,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일 절, 삼십일 절서부터 계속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사 장 시작. 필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동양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보십시오. 이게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 성령을 모시고 성령이 주인이 돼서 이 교회가 서지 못하면 서로 미워하고 서로 싸우고 원수관계로 맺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황폐했으면, 왕 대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으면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옳은 대로, 어, 자기의 옳은 그 소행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모습을 우리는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온전한 믿음의 관계를 맺어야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한번 봅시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니라. 여기 보세요. 이십팔 절에 그들이 마음에 누굴 두기 싫어했다고요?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니까 이십팔 절에서부터 나오는 게 뭐예요? 사람들 관계 속에서 원수 맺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사람, 영적으로 황폐한 사람들에게 마귀는 강력하게 역사해서 분열을 만들고요, 악한 감정을 갖게 하고 싸움을 하게 하시고 하게 하고 서로 비방하고 서로 무자비하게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운, 싸우는 그 뒤에는 언제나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그랬죠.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려 오는 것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리라.
마귀가 역사하는 곳에서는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런 역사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전쟁을 통해서 수많이 싸워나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가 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충만히 맛볼 때만 우리 머리 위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만 다른 사람들 관계 속에서도 원수 맺지 않고 그들을 사랑하며 축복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어, 삭개오가 예수님께서 삭개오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삭개오를 사랑했습니다. 그 가운데 그 집에 가서 모두가 수군거리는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그 삭개오와 함께 사랑을 나누었는데, 자, 이 삭개오가 예수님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어떡합니까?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고 토색한 일, 착취한 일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그 마음을 예수님으로 구주로 영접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관계도 회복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에게는 부패한 본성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수 관계 맺으려고 하고 분열하며 싸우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들을 마귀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역사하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 옛사람이 십자가에 우리는 다 못 박혔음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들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불로 불로 태워주셔서 그러한 마음들을 다 죄의 마음들을 불로 태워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서 십자가를 다시 붙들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며 사랑하며 원수 맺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